여기 강원도 양구 사과밭입니다. 오늘은 사과 신안골드 수확하는 날입니다. 작년에 이 사장님이 이 사과로 60억을 하셨다는데 사과밭이 어마어마합니다. 여기 태국 근로자분들이 지금 사과를 따고 있습니다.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. 이? 뭐라 뭐라 했다는데 뭐 나한테 욕하는 것 같지는 않고. 예. 참, 이 사과밭이 어마어마합니다. 여기 7만 평이랍니다. 사과밭만. 저짝에도 10만 평이 있고 완전 대농입니다. 이게 새로운 품종인가? 신안골드라고 하는데 무슨 감 색깔 감 같기도 하고. 예. 감사합니다.